혹시 지금 텔레그램이나 오픈 채팅방에서 코인 거래하시나요? 그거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금융당국이 공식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허가받은 가상자산 사업자는 딱 27곳뿐. 이거 빼고는 전부 불법입니다. 해외 거래소, 개인 간 거래, 리딩방, 신고 안 된 곳에서 거래하다가 사기당하거나 먹튀당하면 단 1원도 구제받을 수 없습니다. 내 돈을 지켜줄 보호장치가 아예 없다는 뜻이에요. 범죄 자금 세탁에 연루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위험해요. 의심스러운 코인 권유를 받았다면 절대 응하지 말고 금융정보분석원 FIU나 경찰 112에 바로 신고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안전한 곳에서만 거래하세요. 더 빠른 금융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